네, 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전략기획본부 권영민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그리고 저희 도이치모터스를 위해서 고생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인연이 계속 지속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이서 네 분의 소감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옛날부터 직접 구매하고 탔던 사람으로서 미니까지 항상 가슴에 새기고 다닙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새기고 다니는 네. 누가 타든 우리 4명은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네, 그것만 안아주시고.
특별히 뭐 잘 맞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농담이고요. 다들 워낙에 이제 상대방을 배려를 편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어느 누구 하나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BMW 직원분들, 본사 직원분들이랑 같이 콜라보를 했었는데 그때 정말 너무 저한테 잘해주셔가지고 다들 그분들이 또 보고 싶어요.
같이 이렇게 활동했던 우리 홍인규님이나 황아영님이나 우리 하승진님 이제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지금 왔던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이치레이스 우승의 주인공 바로 우파TV 채널의 우파님입니다. 네, 다시 한번. 도이치레이스
도이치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6개월간 저의 컨텐츠를 정말 재밌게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도이치 레이스에 참여했던 레이서 4명 모두 기분 좋게 잘 촬영을 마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도이치모터스와 함께 뭐 다른 일들도 같이 하면서 더욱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구독자분들 이제 저는 없습니다. 네, 우리 김민아 또 홍석천 선배님과 또 재미난 콘텐츠가 쭉쭉 이어지니까요. 그거 많이 사랑해주시고 홍인규 골프TV도 도이치모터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파 쓰레기!
6개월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어요. 제가 타로 카드를 좀 공부하는데 데스 카드가 있어요. 데스 카드. 굉장히 우울한 카드인데 뒤를 보면 태양이 딱 떠오르고 있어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레이스 끝난 것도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불러달라는 얘기예요. 도이치모터스 사랑합니다.
도이치 구독자 여러분들 6개월 동안 이렇게 함께해서 정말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또 하나의 시작이라고 저는 사실 생각하기 때문에 간간히 그리고 또 자주 제가 또 제 채널에도 도이치의 소식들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도이치 채널에 제가 또 한번 나올 수 있게 또 한번 힘써보도록. 아니 근데 제가 힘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불러주신다면 또 이렇게 바로 달려나와서 멋지게 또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뜻깊게 또 1등 뽑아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도이치모터스 화이팅!